자, 이번에 자 이번에 명조, 예, 또 새롭게 영상 하나가 또 떴죠. 예, 여러분 곧 있으면 또 이제 일 점 삼이 또 나올 준비가 있기, 되기 때문에 한 달도 안 남았어요. 그래서 어, 일 점 삼과 관련된 영상 가, 영상이 이 분 삼십 초 짧네요. 어, 그치만 안 볼 수가 없겠죠. 자, 특별 영상 기록 해안의 끝 한번 보도록 합시다. 오, 오, 저 카멜리아 꽃 검은 해안이지? 어, 카멜리아가 만드는 꽃. 예. 명조 워더링 웨. 오, 약간 등대인가? 수정. 파수인. 파수인이네요. 숭소산. 오, 요. 분위기 봐라. 야, 오. 방돌이 방순이 다 있어. 야, 파수인 나왔다. 막 에러 막 나오고 있어. 에러 막 에러 나고 마고. 날, 날갯짓이 좀 약한데?
이것이 바로 우리가 돌아온 이유예요.
어? 목소리 의외로 두껍다. 어, <laughs> 약간 좀 중성적인데 목소리? 이것이 바로 돌아온 이유예요. 어, 아, 나는 몇, 파수인 목소리 약간 좀 가녀릴 줄 알았는데, 어, 의외로 목소리가 저음이야. 아, 다시 한번 봅시다. 처음부터.
자, 이거 솔직히 여기 막 컴퓨터, 이거 딱 봐도 컴퓨터잖아? 난 이거 그 뭐냐, 어, 금주에 위치한 그 황룡 아카이브랑 약간 되게 약간 비슷하다고 생각하고 있어. 어, 아마 이게 검은 해안에 있는 또 다른 황룡 아카이브랑 비슷한 약간 그런 게 아닐까요? 어. 그래서 그게 아예 또 작동되고 있는 거지. 어. 그 여기 이게, 이게 약간 이게 아무래도 배경이 이제 검은 해안이다 보니까 이거 약간 이제 등대 느낌으로다가 어, 여기서 막 사람들이 모여 살았다거나 아니면은 여기가 이제 검은 해안 알토와 앙코의 이제 본거지 카멜리아가 있는 곳, 약간 그런, 그런 게 아닐까 좀 추측이 되네요. 앙코 피브이만 저기 나왔다. 아, 앙코 피브이 잠깐 봤을 때 나 있긴 했었음. 어.
앙코의 모험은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laughs>
오, 어, 아, 여기구나. 네, 여기, 여기가, 어, 여기가 이제, 그 여기, 여기 위쪽이네, 여기에. 그래, 오. 근데, 그 여기가 앙코랑 알, 알토랑 카멜리아 막 있고 그런 곳이네. 어. 네, 그래서 막, 어, 막, 뭐 수정 같은 게 막 보여. 어. 근데 날개, 날개 타는 게 약간 그 나비 같은 게 그냥 딱 파수인이죠? 자, 여기서 이제 천천히 하나하나 보여주죠. 예, 뒤쪽에서부터, 어, 맨 처음에 이제 잡석고지, 잡석고지, 그 다음에 북략 광야, 그 다음에 승소산. 네, 승소산. 어, 그러니까 우리가 왔던 길을 이 파수인이, 파수인이 나비잖아. 어? 파수인이 다 보고 있었던 거임. 어? 이게 뭘까? 나 아까 보고 좀 놀랐어. 음. 이게 과거의 승소산이라고? 이, 이게 약간, 이게, 이게 용, 용의 별자리긴 한데, 어, 약간 좀 돌처럼 보여. 그냥 약간 돌처럼 그냥 묘사를 한 건가? 어, 아까 딴 애들도 돌처럼 보였거든. 그러니까 여기서 막 건물들이 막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명조가 원래 포스트 아포, 아포칼립스잖아. 그러니까 과거에는 이런 뭐냐 건물도 되게 많았는데 지금 다 박살나가지고 어, 겨우겨우 살아있는 거잖아. 그럼 옛날 과거 승소산에는 이렇게 건물들이 되게 많았던 건가? 응. 오, 그리고 여기 세 개. 이게 파수인이고 나머지 두 개가 또 다른 애들이 있는 건가? 어. 그러니까 이게 파란색에 딱 나비처럼 모양이잖아. 이게, 이게 이제 파수인이고 나머지 이제 노란색 나비야. 이제 또 노란색 나비 막 파, 파란 막 초록색 나비 이렇게 있어가지고 어, 또 다른 거, 또 다른 이제 파수인과 같은 존재들이 또 있다는 거를 암시하는 걸 수도 있어. 라고 추측해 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여기 파수인이고, 이게 이제 방, 방돌이겠죠, 방돌이. 음. 그러니까 얘네 둘이가, 얘네 둘이도 과거에 만났었던 기억이 있나봐. 음. 과거에 뭐 과거 승소산이든 어디든, 승소산이랑 검은 해안이랑 약간 본래 붙어 있었는데 막, 막 흩, 막 그 포스트 막 아포칼립스 때문에 막, 어, 흩어졌거나, 어, 지형이 막 갈라져가지고 막 헤어졌거나 그런 건가? 어. 하나는 카멜리아? 근데 얘, 아니 근데 얘는 이거 외형이, 얘가 카멜이라고? 머리에 두건 낀 거 보면은, 어, 파수인 아닌가? 어, 그러니까 과거에 약간 이런 바위의 모양에서, 어, 그러니까 다, 다 무너져 있는 거잖아. 다 무너져 있는데 점점 재건돼. 그러니까 점점 재건돼. 뭔가 지, 지어졌어. 어, 과거에는 원래 없었거든. 자, 여기서 나오죠. 어, 아까 그 등대 아니잖아. 이제 또 방순이가 나왔죠. 아까는 방돌이었는데 이제 또 방순이잖아. 어. 그리고 여기 또 파수인이 있고. 그러니까 분명히 과거에 두 명의 접점이 있는 거야. 자, 여기 또 이제 또 방돌이죠. 방돌이에 아래 또 여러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사람들이 옛날에 살았던 거야. 어떤 집단이 있었겠지. 얘 누굴까? 카멜인가? 아니, 얘도 파수인 같은데? 어, 얘도, 얘도 파수인 아닐까요? 자, 여기 딱 파수인, 카멜리아. 어, 어? 야, 근데 카멜리아가 아직 여기서도 살아있다고? 그냥 그 검은 해안 사람들을 보여주는 것 같아. 여기는 이제 과거가 아니라 그냥 이제 앞으로의 일들을 보여주는 게 아닌가 싶어. 같이 행동하는 거죠. 여기 또 방, 여기 또 방돌이죠. 어. 앙코는 아닌 듯? 어, 앙코는 아니고. 자, 여기 또, 또 방순이죠? 여기 앙코 있다. 파수인? 그냥 방순이, 알토, 앙코. 어, <laughs> 네, 아마 이게 스토리상 이렇게 또 만나는 것 같아요. 음, 검은 해안 캐릭터를 되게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우선은 보여주는 거는 알토의 앙코, 그 다음 카멜리아. 이렇게 딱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파수인이랑. 앙코 귀엽지. 얘 또, 또 방돌이죠. 방돌이의 카멜, 알토, 앙코, 파수인. 어, 딱 그 검은 해안 멤버로, 멤버로 해가지고. 근데 또 방순이가 나왔죠. 예. 근데 또 방돌이가 나왔죠. <laughs> 또, 또 방송이 나왔죠? 나는, 나는 근데 이래서, 나는 이래서 명조가 좋은 게요. 그러니까, 그, 캐릭터, 사람 유저들이 캐릭터의 성별을 딱 고를 때 제일 고민하는 게, 과연 이 게임의 정사는 남자로 플레이하는 걸까, 여자로 플레이하는 걸까, 고, 약간 그 고민된단 말이야. 어, 근데 명조는 딱히 그런 고민을 많이 안 주는 게, 어, 방돌이든 방순이든 결국에는 둘 다 이제 정사라는 거를 공식에서 보여주잖아. 어? 근데 원신 봐봐요, 원신. 원신 어때? 원신 말로만, 어? 원신의 주인공은 남자든 여자든 선택하는 사람이 정사입니다 라고 하는데, 정작 그 새끼들 메인 채널, 공식 채널에서 항상 올려주는 거 맨날 아이테르, 맨날 업데이트 되면은 맨날 공식 막 피브이 되면은 맨날 맨날 주인공 아이테르만 나오고 루미네는 나오지도 않아. 어? 말만 뭐 님들의 서, 님들의 고른 성별이 정사입니다 해놓고서는 그냥 지들이 아이테르가 주인공이라 정해놨어. 난 그게 기분 나빠. 어? 야, 유 전체 원신 유저 중에서 육십 몇 퍼센트가 루미네를 선택했다는데, 어? 그럼 씨발 루미네가 정사 아니냐? 어? 그러니까 원신은 약간 지, 조, 지들 좆대로 그냥 정사 정해놓으니까 그게 싫어. 어, 그게 싫어. 근데 명조는 그냥 둘 다 공식이다 라고 약간, 음, 알려주는 느낌이라 그게 좋음. 음, 그게 좋음. 어, 이렇게 또 둘 다 또 이제 교체되면서 얘들 또 사라졌어요. 오, 자, 자, 순간, 자, 뭔가 빡 터졌어. 뭔가 터지면서 빨간색 바뀌었어. 기본적으로 빨간색은 되게 부정적인 묘사거든요. 파란색이다가 빨간색이다? 그럼 뭔가 일어난 거임. 음. 자, 여기서 뭔가 되게 많아요. 어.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차, 유육. 여섯 개. 황룡이 일곱 주 아닌가? 근데 여섯 주잖아? 한 주가 안 보이긴 해. 아, 하나가 터지고 여섯 주가 있는 건가? 하나가 여기서, 어. 아니지. 황룡이 여섯 주 했다가 금주가 추가돼서 일곱 주가 됐잖아. 황룡, 황룡 육, 황룡 칠 주 아니에요? 금주가 하나잖아. 일곱 번째잖아. 금주가 제일, 제일 마지막에 된 거, 새로 생긴 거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하나가 여기 있다가, 어, 빨간색이 돼버린 거야. 근데 사실 나머지 파란, 파란색인 게, 파란색인 기둥이 아직 여섯 개 있는 거지. 그러니까 금주가 사건이 한번 터졌는데, 그게 이제 다시 정상화 되긴 했지만은, 그걸 약간 묘사한 건가? 이야, 이야, 파수인, 어? 이야. <laughs> 옷이 그냥, 야, 옷 맞냐? 어? <laughs> 야, 시스루인데, 그냥? 어? 어, 얘 뒤에도 다 피었어, 그냥, 어? <laughs> 야, 이씨, 뭐야, 이거. 야, 앞에도, 어, 속살 다 비치고, 어? 여기도 속살 다 비치고, 어? <laughs> 뒤, 뒤에도 그냥 속살 다 비치고. <laughs> 와.
어, 뭔가? 뭔가, 뭔가 삐삐삐삐 되면서 나비가 됐어요. 그러니까 파수인이 나비로 약간 변신 같은 걸 할 수 있잖아. 근데 이게 아무리 공명의 힘이 있다 하는데 이게 나비가 될 수가 있을까? 공명의 힘으로 변신이 된다고? 앙코도 변신이 되긴 하지. 어. 근데 아예 그냥 물질이 바뀌어버렸잖아. 어떻게 변신할 수 있는 걸까? 좀, 그것도, 그것도 약간 떡밥이긴 하네요. 근데 갑자기, 갑자기 빨간색 바뀌었어. 어. 자, 뭔가, 뭔가 막, 뭔가 막 에러가 나. 막, 막 보이지, 막. 어. 막 팔 막 보이고 막, 어, 그냥, 어? 뭐 기둥 같은 거 있어. 어, 뭔가 있나봐, 이게. 어? 나 여기 용의 별자리잖아. 어? 용의 별자리가 아닌데, 이거? 아닌가? 똑같다? 용의 별자리인가? 약간 뿔이 다르지 않나? 아닌가? 용의 별자리인가? <laughs> 용의 별자리인 것 같은데? 어, 용이잖아. 막 에러 뜨고 막, 어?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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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에러 막 뜨고 막 그냥, 어? 막 에러 뜨고 그냥, 어? 다 뜨고 그냥, 그냥, 어. 막 떠버려서 그냥 뭐. 그러니까 뭔가 지금 문제가 생긴 거예요. 오, 나비가 사라졌어요. 아, 나비가, 나비로, 아, 나비로 변신하는 게 아니라 약간 그거네. 그 약간 드론처럼 나비를 소환해가지고 이제 사용하는 거네. 그러니까 그 사역마처럼 있잖아요. 사역마처럼 나비를 생성해가지고 그 사방팔방 뿌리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드론처럼 사용하는 씨씨티비 마냥 정찰용으로서. 신기하긴 하다. 어, 약간 또 사라져요. 이 네모, 네모, 네모 방식. 아까도 이 네모, 네모 방식 되게 많이 나왔거든. 상리오도 약간 되게 네모, 네모하지 않았어요? 얘네들이 뭔가 기계적인 느낌? 약간 홀, 약간 그런 느낌을 주는, 주는, 줄 때 약간 그 약간 이런 네모, 네모 같은 이펙트를 넣는 것 같아.
이것이 바로 우리가 돌아온 이유예요.
오.
돌아온
우리가 돌아온 이유 뭘까요? 어? 왜 돌아왔을까? 이 우리가 누굴 말하는 걸까요? 뭘, 걸까요?
이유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바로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돌아왔다는 게 검은 해안을 말하는 걸 수도 있어요. 근데 검은 해안을 하기에는 어, 다시 돌아온다? 검은 해안은 원래부터 있었잖아. 검은 해안이 아니라 어, 다른 얘기를 한 걸 수도 있어요. 왜냐면 다시 돌아왔다 했잖아. 다시 돌아왔다 했는데 우리가, 근데 방랑자가 과거에 있다가 지금 다시 온 거잖아. 그러니까 이 우리는 검은 해안이 아니라 방랑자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방랑자가 과거에 있었다 다시 돌아오, 돌아왔는데 그 돌아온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파수인과 방랑자가 다시 과거에, 과거에서 온 이유가 나 이제 일 점 삼에서 공개가 되는 거임. 음. 난 그런 거 같아. 난 그런 거 같아. 그럼 파수인이 되게 옛날부터 있었던 사람이라는 건데 이렇게 있을 수가 있나? 근데 되게 젊어 보여. 어? <laughs> 파수인이 그렇게 되면은 과거부터 방랑자랑 같이 있었다는 건데 사람이 아닌가? 약간 정령 같은 건가? 그러니까 약간 그 실체가 없는데 약간 정신적 그 매개체로 존재하는 그런 거지. 그렇게 되면은 영원히 살 수 있잖아. 어. 육체적인 그런 제약이 없는 거야. 약간 이것도 그냥 약간 뭐랄까 그 약간 영혼 같은 느낌으로다가 어? <laughs> 정령에서 맨발이었다? 아, 정령도 신발 신을 수 있는 거지. 어?
그것이 바로.
그 파수인의 가슴에 있는 이 모양, 이 모양이 되게 또 의미심장하거든. 근데 파수인 아까 몸 다 봤을 때, 어. 아니 어디에도 그 없어. 성은이 없어. 파수인이 방랑자의 권소? 봐봐, 팔에도 없고, 봐봐, 뒤에도 없어. 그 보이는 곳에는 다 없어. 그러면은 이게 성은인 거야. 근데 성은이 좀 달라. 원래 성은은 검은색인데 얘는 약간 좀 뭐랄까 약간 결정같이 만들어져 있거든. 음. 기존에 있는 것도 약간 성은이, 얘 파수인이 약간 좀 이질적인 것 같아. 파수인이 인조인간 같은 거라 저게 성은 역할을 해. 어서, 어서, 어서 오세요. 야, 파수인이 인조인간이라고? 인조인간일 수가 있을까? 근데 인조인간인데 공명의 힘을 쓸 수 있다는 게 그러면은 잔성의 목적이랑 다를 바가 없는데? 그니까 야, 잔성회가 뭐, 단, 잔성회의 목적이 사람이랑 사람에게 인공적으로 공명의 힘을 쓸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잖아? 근데 파수인이 인공적인 생명체고 거기서 이제 인위적으로 공명의 힘을 주입해가지고 인공, 인공적인 성운을 만들었다면은 사실상 잔성회의 목적이 이루어진 결, 결정, 결과물이 사실상 파수인이랑 다를 바가 없는 거 아니? 그러면은 설마 과거에 잔성회를 만든 멤버 중 하나가 방랑자? 헉. <laughs> 헉. 사실 방랑자는 선과 악 두 가지가 공존했던 거임. 헉. <laughs> 그러겠냐? 어? 막장 드라마도 아니고. 어. 근데 그러니까 예상인 거, 예상인 거다. 음. 근데 어떻게 될지 몰라. 그러니까 인조인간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정말로 다 그냥 그 영혼, 영혼 같은 존재일 수도 있는 거고. 어. 그러니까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는 걸로서는 뭐 정신적 매개체라든가 아니면은 그런 건가? 그러니까 이게 지금 문명이 과거보다 좀 더 퇴보해 있잖아요. 그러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알겠지만은 의외로 기계적인 묘사가 많단 말이야. 봐봐, 여기도 알겠지만 거의 그거잖아. 그 우리 디지몬 볼 때 자, 자, 자주 나오는 그거잖아. 막 그 막 숫자 같은 거 막 올라가면서 뭐 막 디지털적인 묘사잖아 이것도. 어?
봐봐, 이렇게 이렇게 막, 막 올라가잖아, 막, 어? 그러니까 지금 문명은 과거보다 훨씬 퇴보해 있어. 그 이것도 약간 소리가 어, 약간 삐삐삐 소리 나는 게 약간 거대한 그 황룡 아카이브처럼 그런 거랑 제가 아까 얘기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자체, 그러니까 여기 검은 해안에 있는, 검은 해안에 있는 이 시설 자체가 과거에 방랑자가 미래의 이제 재앙을 막기 위해서 만들어낸 이제 비밀 결사 조직인데, 이제 그 미래, 미래의 위험을 대비하기 위한 시설 같은 거지. 그래서 어, 미리 이제 잠들어 있다가 명식이 부활하니까 거기에 맞춰서 슬슬 다시 작동을 시작하는 거야. 그 이거는 과거에 만든 컴퓨터인 거지. 그리고 파수인은 과거에 방랑자가 프로그래밍한 컴퓨터인 거임. 그러니까 컴퓨터니까 컴퓨터니까 실체를 마음대로 만들 수 있는 거임. 어? 막 홀로그램 같은 것도 막 나오고, 어? 금주에서 막 홀로그램 같은 거 쓰잖아. 그러니까 저, 저 파수인의 모습이 사실 홀로그램이어가지고 그 실체는 보이는데 허상인 거임. 그래서 막 나비도 막 소환해가지고 막 하고, 어. 그러니까 하나의 그 데이터의 집합체인 거지. 그래서 계속 잠들어 있다가 방랑자가 이제 부활하니까 이제 같이 이제 눈 떠가지고 어, 활동을 시작한 거임. 그래서 아까 파수인이 여기서 얘기를 한 거임.
이것이 바로 우리가 돌아온 이유예요.
어, 이것이 바로 방랑자와 파수인이 돌아온 이유인 거임. 왜냐? 이 재앙을 막기 위해서. 추측 지렸다. 나, 나님 좀 개쩌는 듯? 어? 나, 나 지렸다. 나, 어? 나 이 씹덕, 어? 나 이 씹덕 이 센서가, 어? 돌아버렸다, 그냥, 어? <laughs> 그러니까 몸속에도 아예 성은이 없고 이거 하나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나는 우선 그렇게 약간 추측이 되네요. 어. 나는, 나는 우선 그렇게 추측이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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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토리, 야, 스토리 개맛있을 것 같은데? 어? 그럴 것 같지 않아요? 이제, 아니, 명식을 한번 물리칠 듯 했는데, 일 점 삼 때 다시 또 이제 검은 해안이 나와가지고, 또 뭔가가 이 사건이 또 터지는 거임. 어? 야, 나 스토, 야, 스토리 좀 기대돼, 기대되는데? 여러분들, 명조가, 물론 일 점 영 때는 스토리가 망했지만은, 어? 일 막, 어, 오 장부터 슬슬 폼이 올라오더니, 어, 육 막은 어느 정도 그래도 마무리가 됐어. 그리고 칠 막에서, 어, 한번 빵 터트려줬어. 그 다음에 장리 얽힘별 임무도 재밌었고, 절지 얽힘별 임무도 재밌었고, 어. 그렇지. 그 다음에 달맞이 축제도 스토리가 재밌었거든. 어? 그니까. 근데 봐봐, 이제 일 점 삼이야. 얘네가 피드백을 받고 과연 스토리를, 어, 얼마나, 어, 재밌게 만들지 난 되게 기대가 돼. 어? 기대가 돼. 어?
그러니까 그 검은 해안이 지금의 이제 금주와 이제 앞으로 나올 다음 지역 사이를 이어주는 중간 스토리인 격이야. 어? 그러니까 이 검은 해안을 통해서 이제 다른, 다른 지역들의 상황이 어떻고 이제 거기에 위, 닥치는 위험들을 어떻게 막아야 될지 알려주는 거겠죠. 어. 아, 아, 너무 기대된다. 아, 진짜. 어? 아, 명조 갓게임 돼버리는 거야? 어? 명조, 아, 지금도 갓게임이긴 한데. 그래서 일 점 삼 업데이트 곧입니다. 어. 왜냐면은 상리오, 상리오 픽업이 이십 일인가 얼마 안 남았어. 근데 지금 구월 십육일이잖아요. 그러면은 거의 시월 초. 내가 보기엔 일 점 삼 업데이트는 예, 시월 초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때 아마 업데이트가 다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때 업데이트 딱 되고, 와, 그러면은 일 점, 그 다음에 이제 또 일 점 사 나오고, 찌-, 들은, 들은 찌라시로는 일 점 사, 일 점 사 나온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지역이, 새로운 지역이 나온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그 다음 지역으로 되게 빨리 넘어갈 수 있는 거야. 그럼 일 점 사에도 또 뭐가 나올지 기대되긴 해. 일 점 삼 때 검은 해안이고 일 점 사 때도 검은 해안일 수도 있긴 해. 어. 그러니까 검은 해안으로 이제 이 두 버전을 지내는 거지. 어. 아무튼 여러분들 일 점 삼 아직 이제 채 한 달도 안 남았거든요. 어, 폐사 기간이지만, 어, 좀만 더 버티고, 어, 추후 일쓸 일 점 삼 버전까지, 어? 존버해야겠지? 어, <laughs> 파수인 키울 준비해야겠지? 어? 카멜리아도 나올 건데 카멜리아 키울 준비도 해야겠지? 어, <laughs> 여러분들, 여러분들 화이팅! <laughs> 화이팅! 응?
Missing someone. Missing someone. Missing someone.